각시가 당구에 간다니까 오늘 이제 밥 사주라고. 아, 그래, 내가 오늘 밥 사줄게.
그래요?
아, 돈 많이 들었다 막.
아, 잔치하고 부조도 많이 했는데 오늘 그 당구회 명목으로 내가 밥 사주라고 돈 주고 내 카드 긁었어.
왜 이래요?
관계 없어. 그 회비는 당구비 자기 떼 갖고 내가 밥 사주면 되니까.
야, 주소. 씨, 뭐,
부담 가질 것도 없어. 밥 많이 사줬지, 내 옛날에.
예, 예.
잘 사줘야 되니까. 내가 뭐 사줄 것도 더 있나? 아,
이제 마음고생 좀 열심히 해야지 뭐야.
용대는 내보고 맨날 열심히 하는데 난 열심히 안 하려고 이제 될 수 있으면 되고.
아니 내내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데 뭐.
아, 내는 열심히 할 것도 없어. 대충 일 때우다 가야지.
하루 가겠는데 씨발 죽겠다 이런데.
근데 뭘 와가 이제 막,
아니 요령이 없어 대한 요령이 없다고 있긴 해.
저게 씨 이제 니 제발 그거 씩씩 그러지 말라고 그러는데 매번 와요.
맞아.